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 예비후보자 이규석입니다. 국회의원이 되고자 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 정부는 기울어진 운동장 속에서 탄생한 정부로서 경제불감증, 안보불감증 정부라 하겠습니다. 이번 다가오는 사일오 총선은 문재인 정부의 이런 문제에 대한 아주 중요한 국민 여러분의 중간평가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흥덕구 구민 여러분, 중앙인맥이 튼튼하고 지역사정에 밝은 흥덕구 토박이 하나 정도는 이번 사일오 총선에서 반드시 뽑아 지역 민의를 대변하고 지역 발전을 시킬 수 있는 저 자유한국당 이규석 후보에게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